자, 1세트 투혼에서의 경기 시작됐고요. 먼저 보이는 지역 고민고팀의 선봉카드 그랜드 선수의 진영입니다. 이에 맞서는 맥심팀의 선봉주자 영선수의 5시 진영이 되겠습니다. 영선수입니다. 야, 근데 그랜드 선수가 투마린 나가면서, 야, 이거는 아까 SCV로 7시 앞마당에서 overlord가 올라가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 적의 최적화가 완전히 무너지죠. 공식 후원인이신 다들 어서오시고요. 자, 일단 저글링 때맞춰 나오면서, 야, 드론 뭉치기 굉장히 잘해주면서, 이건 테란의 오마린을 잘랐기 때문에 저그 입장에서는 그래도 웃을 수 있는 상황이죠. 본진에도 두 개까지 건설해주면서, 오? 자, 잠시 테란 본진을 보는 사이에 한방병력이 엄청 허무하게 먹혔죠? 이게 미리 생산해놓은 저글링이 있었기 때문에. 자, 근데 이건 뮤탈리스크 살려야죠. 그렇죠. 자, 7시 스타팅도 펴지고 있고, 야, 영선수 운영이 굉장히 깔끔해요. 이미 7시 지역 언덕 지역에 투럴커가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테란 입장에서 무리하게 7시 지역으로 들어간다면 투럴커와 그리고 다수의 저글링에 의해서 이 병력이 다시 한번 잡아먹힐 수 있습니다. 드론 옮겨주고 잡아줬지만 뒷방 들어가는 lurker 4마리까지. 자, 그래도 테란의 3벙커. 자, 일단 테란의 3벙커 SCV는 좀 많이 상하고 있는데, 아, 그래도 이게 뮤탈 저글링이 아니라 lurker 4마리가 껴 있었기 때문에, 자, 이러면서 언덕 올라가나요? 일단 언덕에는 올라가지 못하게 하면서, 자, 일단 이러면서 테란 앞마당에 SCV가 거의 전멸 수준이 되었죠.
야, Vessel! 아, 이건 굉장히 크죠? 소수 저글링 던져주면서 Vessel 두 개를 잡아냈기 때문에 이게 양쪽 지역의 hatchery가 모두 많기 때문에 근데 일단 7시 자, 5시 앞마당 지역! 자, Defiler 없나요? Defiler? 자, 일단 빠르게 오럴커가 오면서 막아내는데 성공한 영선수인데 한 걸 노리고 그랜드 선수가 바로 들어가고 있고요. 저글링이네요. 자, 영선수 움직임이 갑자기 느려졌는데, 자, 그러면서 7시 앞마당 지역에 파괴가 됐고, 이건 5시 앞마당 지역도 위험한 상황인 거죠. 럴커가 4마리밖에 없고 sunken이 1개밖에 없는데 vessel이 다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7시 지역까지 난입하는 그랜드 선수. 파이어벳이 2업이기 때문에 저글링으로는 대화가 안 되거든요, 지금은. 야, 그러면서 여기? 야, Defiler를 통해서 지우개 효과를 보는 그랜드 선수. 그러면서 8barracks, 2starport, 2엠베가 열심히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고, 자, 결국 이쪽 7시 앞마당 지역을 뚫어내면서 앞마당 지역에 또 5시 앞마당 지역에 압박을 심어주고 다시 한번 7시 지역으로 오고 있는 그랜드 선수인데, 야, 그래도 영선수 굉장히 잘 막아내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그리고 12시 지역에도 소수 저글링으로 견제. 자, 양 선수 난전 치고받고 하면서, 자, 그러면서 테란의 한방병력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요. 저그가 인구수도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야, 역으로 공격을 가면서, 이건 그랜드 선수가 위기죠? 야, vessel까지! 자, 이러면서 7시 앞마당 지역에 그랜드 선수가 병력을 보내주면서 저거의 사가스를 또 저지해주기 위한 움직임인데, 이쪽 지역에 저글링이 다수가 있고 럴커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테란의 자원줄이 끊기고 있고, 이쪽은 어찌됐든 저글링이 추가적으로 생산을 들어가면서 결국에 막히는 그림이죠. 이 병력이 막히게 되면 테란에게 더 이상 뒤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자원 안 올라가죠. 야, vessel 겹쳐! Vessel 더 겹쳐! 아, 근데 이건 결국 울트라가 생산이 됐기 때문에 이병력 잡히면, 자, GG 스캔 나오면서, 야, 한 tier 차이를 극복을 하고 영 선수가 2tier인 그랜드 선수를 잡아냅니다. GG! 자, 먼저 보이는 2시 지역 맥심팀의 미니 선수의 진영이고요. 이에 맞서는 중간 드래프트로 고민고팀에 합류하게 된, 그러면서 첫 경기에 첫 출전을 하게 된 넥필로우 선수의 8시 진영입니다. 자, two hatchery lair 모습으로 보이죠? Hydralisk Den. 야, 이거는 two hatchery lair를 간 이유가 이게 벤젠에서도 가끔 나오는 build고 이 메두사에서도 나오는 build인데 overlord로 이쪽 신전 프로토스 사원 이쪽 지역을 밝혀놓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lurker로 뚫고, 자, 그래서 언덕 지역에 pylon 건설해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lurker 변태는 들어가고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Fake 넣고, 야, 언덕 지역에 삼켜놓고 사랑에 만들고 앞마당! 이거 lurker 빨리 땡겨야죠. 저 zergling이 난입했는데 이미 본진 지역에 cannon 공사가 되어있기 때문에 이거는 넥필로 선수의 손해가. 야, 그러면서 dark 한개 난입! 1kill! 2kill! 3kill! 4kill까지! 이 drop이 본진 nexus 지역에 떨어진다고 하면 이 one cannon만 파괴를 하면 lurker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일단 그래도 Dark Templar 그리고 Corsair가 떠있으면서 시야에 걸렸죠? 야, 근데 이거, 와! 그래도? 야, 이거 overlord 사냥을 굉장히 잘해준 미니 선수인데 이 언덕 지역 cannon? 이야, 이거 뭔가요? 자, 테란과 프로토스는 무난한 가운데 저그들의 build가 갈렸죠. 여긴 12프리웨이 two hatchery고 선 발업인데 여기는 선 lair. 자, 이러면서 two hatchery는 아직 완성이 안 됐고 아직 sunken이 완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거 좀 위험한 상황이 됐죠? 자, 추가적으로 zealot과 zergling 계속해서 달려오고 있고 mutalisk를 띄우겠다는 이 선택이 굉장히 유효하게 들어가면서 까까 선수 본진 지역 굉장히 위기 상황이 됐죠. 야, 이러면 까까 선수는 자원도 없고 드론 2기.
자, 여기는 그래도 마린을 살렸어요. 이쪽은 언덕에 이미 캐논 공사가 되어 있고, 야, 이거는 고민고 팀이 준비를 해왔네요. 야, 이거는 cannon이 완성돼 있고 저글링과 zealot 그리고 3cannon 공사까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 건 이 캐논이 언덕 지역에 있어서 이 앞마당까지는 방어가 안 된다는 게 그나마 오버하이트 선수 입장에서는 다행으로 여겨집니다. 야, 리버 등장! 리버! 일단 리버는 잘 끊어냈어요. 야, 오버하이트 선수 bionic 컨트롤 굉장히 잘해주면서 웨이 선수의 dragoon 병력. 야, 리버까지 여기 있네요. 리버! 와! 마린 5개! 야, 아까와 다른 게 이게 셔틀에 속업이 됐기 때문에, 아, 눈물겨운 이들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될 것 같은 상황이 됐죠. 그러면서 앞마당 지역에 dragoon! 자, 리버는 6kill. 이야, GG! 자, 먼저 보이는 지역 고민고 팀의 출전 선수죠. 펑크 선수의 진영이고요. 7시 진영, 그리고 가로 방향에 위치한 5시 맥심팀의 PKM 선수의 진영입니다. 야, 실친로 이게 때문에 펑크 선수가 칼 빼들었죠. 구투. 자, 일단 8저글링, 그리고 추가적으로 드론이 아니라 계속해서 링이에요. 이건 구투 링 올인인데, 자, 저글링 컨트롤. 자, zealot. 어? 자, 이거 zealot 컨트롤에 살짝 미스가 있으면서 소수 저글링은 게이트를 때리고 소수 저글링은 zealot을 때리면서 일단 게이트 체력은 바닥이 됐고 캐논 취소. 야, 캐논 견제해주면서 게이트 파괴! 이렇게 되면, 야, 자, 저글링 다시 한번 본진 난입. 이러면 그냥 본진 지역에 one cannon 건설해주고 이쪽 지역에 다시 게이트 건설해주면서 CCT 해준다면 프로토스 입장에서 굉장히 좋아지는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이 이후에 저그가 할 수 있는 건 그렇죠. hydralisk den 올리고 이건 올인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면서 two cannon 추가, 그리고 리버 생산까지 들어간 상황이기 때문에, 자, 캐논 빠르게 파괴해줘야 되는데, 아, 히드라 돌아요! 돌아요! 아, 이러면 리버 등장!
이야, Scarab! 일단 프로토스가 코로보라는 체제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자, 셔틀! 아, 반응 못했어요! Scarab! 와! Reaver 7kill, 앞마당까지 8kill! 야, 이미 속업이 된 상태에서 셔틀이 지금 공격을 왔기 때문에, 와! PKM 선수 Reaver 국산인데요. 너무 잘 터져요, Scarab이. 계속해서 Reaver가 생산되고 있고, 3넥서스는 이미 펴진서 GG! 먼저 보이는 지역 고민고 팀의 출전 선수 해초리 선수의 한시 진영이고요. 그리고 7시 지역에 원즈 선수의 진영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해초리 선수는 한시 지역이기 때문에 12한마당을 선택해준 모습이고, 원즈 선수는 9풀 이후에 가스트릭을 통해서 10드론. Spawning pool이 완성되자마자 저글링이 찍힌 게 아니라 저글링 생산이 조금 늦으면서 드론 8마리가 뛰쳐나온 해초리 선수. 이걸 막아내기만 하면 해초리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드론 1기. 야, 이거 6링이 나왔는데, 자, 8링이거든요, 이쪽은! 야, 저글링이 굉장히 많이 오고 있죠. 이거 막아내기만 한다면 해초리 선수가 드론 생산을 하고 나서 저글링 생산과 sunken 공사를 한 거기 때문에, 야, sunken이 때맞춰 완성을 했는데 저글링 숫자가 굉장히 많으면서 원즈에서 저글링 본진 난입! 이러면 Spire 강제 어택을 해도 되고 드론 피해를 줘도 되는 입장이라서, 여기, 야, Spire 강제 어택 들어갔죠? 이거 Spire 파괴되면 완성은 됐지만, 오, 일단 막았어요. 야, 이건 Mutalisk 뒤잡히면 큰일 나요. 이건 빨리 빼줘야 되는 원두 선수. 이게 제가 알기로 이게 김정우 선수가 하는 플레이로 알고 있거든요. 저글링 한기로 시야를 밝히면서 상대방의 Mutalisk를 보고 여기에 Scourge를 찍으면서 Mutascourge가 공격을 들어가는, 야, 확신을 하고 들어가는 해처리 선수 Mutalisk 전멸! 야, 화려하게 Mutalisk가 춤을 추면서 GG! 해초리 선수의 two hatchery에서 생산되는 저글링이 광도를 하고 있고, 자, 여기서 과연 이 웨이 선수를 끝내느냐 못 끝내느냐에 따라서 양팀의 운영이 달라질 수 있고 경기 방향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일단 zealot이 다수가 쌓이면서 dragoon은 일단 두 개까지 나왔고요. 막혀나가는 그림이죠. probe는 어느 정도 피해를 준 맥심팀인데 어찌됐든 웨이 선수를 끝내지 못했고 웨이 선수는 dragoon tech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클라우드 선수의 zealot이 11시 해처리 선수의 진영으로 공격을 들어가서, 자, 빠르게 빼가보는 저글링! 이야, 저글링 많아요! 자, 그래도 이쪽 웨이 선수의 진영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는 저글링과 zealot! 자, 넥서스 강제 어택! 자, dragoon 숫자를 조금 줄여주긴 했는데, 야, 여기 zealot으로 막아주면서 여기 피해를 주고 있는데, 여기는 막혔고 여기는 zealot이 다 잡힌 모습이죠. 그러면서 dragoon 쌓인 8개의 dragoon으로 한시 원두 선수의 진영으로 공격을 들어가고 있는 웨이 선수. 여기는 넥서스 파괴되나요? Nexus, nexus, nexus 지켰죠? 여기 지켰고 여기는, 야, dragoon 점사해주고는 웨이 선수고, 야, 여기 클라우드 선수의 진영이 또 비었네요. 여기가 오히려 파괴되네요. 넥서스 파괴. 오마이 선수의, 야, 근데 여기도 넥서스 깼어요. 아, 근데 웨이 선수 자원이 있고요. 야, 다수 저글링이 마지막 공격. 야, 여기도 넥서스 파괴. 최재 나왔고요. 이야, 고민보가 에이스 결정전으로 갑니다. 자, 오늘 에이스 결정전 티어는 3tier입니다. 먼저 보이는 지역 맥심팀의 에이스 카드 1세트 경기를 승리로 가져갔던 영 선수가 다시 한번 출전을 하게 됐고요. 11시 진영, 그리고 가로방향 1시 진영에 위치한 고민고팀의 에이스 카드 지리산 선수의 진영입니다. 캐논을 순간적으로 7cannon까지 늘려주는 영 선수고요. 야, 여기 zealot 뭔가요?
야, 그 와중에 zealot 한 개 돌려서 저거 앞마당에 자원 피해를 입히는 지리산 선수고요. 이제 2시 지역에 nexus 준비를 하는 걸로 보이는데, nexus 안 지어지는 거 아닌가요, 이거? nexus가 안 지어지는 위치 같은데. 그렇죠. 그래서 pylon 다시 짓죠. 분명히 지리산 선수가 지금 상황에서는 더 좋아질 수 있는 여지가 있었던 게 발질을 무리하게 사용하지 않았고 dark도 살려준 상태였는데 영 선수는 sunken을 추가적으로 공사를 해줬기 때문에 그러면서 셔틀 견제 들어가고 있는데, 자, 빠르게 반응하면서 scourge! 이거 그냥 내리는 게 나았는데요! 자, 일단 high templar 5마리, mana가 꽉꽉 찬 high templar이기 때문에 psionic storm! 야, storm 좋아요! 자, 근데 지리산 선수 입장에서는 이 한방병력이 괴멸되는 상황이면 절대 안 됩니다. 일단 게이트가 아직까지 6게이트이기 때문에, 자, 그래도 storm 잘 활용해주면서 psionic storm! 자, zergling가 추가적으로 생산됐고, 야, storm을 통한 이득은 지리산 선수가 굉장히 잘 가져가 줬는데 이 dragoon이 많이 줄어든 건 좀 아쉬운 모습입니다. 너무 좋으면서 지리산 선수를 계속 당황하게 하고 있고요. 자, 일단 7시 앞마당 지역의 hatchery 파괴는 굉장히 좋은 플레이죠. 그러면서 프로토스는 311up. 자, 이쪽 지역 일단 6cannon이 있기는 한데, 자, 백업이 빠르게 오고 있어요. psionic storm 들어가면서, 자, 이쪽 nexus를 지키게 된다면, 자, nexus! 지리산 선수 빠르게 막아줘야 되거든요. 이제는 reaver 준비를 또 해주면서 소급된 셔틀로 견제를 해주는 플레이가 굉장히 필요해 보이는데, high templar 만화하면 됐고요. 야, 근데 이병력 storm 굉장히 잘 활용해주면서, 야, 이거 인구수 급감? 본인은 5시 starting 지역에 nexus를 펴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이쪽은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왔죠? 야, 파라칸의 힘으로!
자, 아칸 빨려 들어가면 안 되죠? 자, 지리산 선수가 운영을 잘 해줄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 자, 병력 갈무리 해주면서 lurker 제거와 함께 이쪽 8시 지역 hatchery를 또 끊어낸. 이야, 이거 다수 아칸의 힘으로 이쪽 지역까지! 아, 이쪽 지역은, 아, 옵저버가 늦게 오면서 옵저버 통합이 아직 안 됐네요. 야, 이러면서 이쪽 lurker drop! 아, 이쪽은 high templar가 없기 때문에 lurker burrow! 야, 이건 프로토스의 힘이 조금씩 조금씩 빠지고 있죠. 자, 어? 자, 3-3-2업이고 옵저버? 야, 이거 reaver가? 자, 이번 싸움 굉장히 중요하죠. Lurker! Burrow reaver! 일단 한 개 살렸고요. 자, 일단 어떻게든 이쪽 hatchery를 날려주겠다는 지리산 선수의 생각인데, 자, scourge 오면서 셔틀 잡아내고요. 자, 원래 나오면서 결국 셔틀과 reaver를 잡아낸 영 선수입니다. 아, 근데 이 zealot 중심의 병력에 이 lurker가, 다수 lurker가 조합이 된다면, 그래도 lurker가 생산되기 전에, 야, 이쪽 지역 lurker 많아요. 일단 psionic storm. 자, lurker burrow zealot이, 그래도 자, zealot 업그레이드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333업이라서, 자, 그래도 한방명이 괴멸이 됐기 때문에 12시! 아, 결국 적의 자원력에 12시 멀티가 파괴됐습니다. 아, 이쪽에 럴커가 너무 많아요. 7개! 아, 옵저버 잡아버렸고요. 프로토스의 본진이 뚫려가고 있는 가운데 6시 지역은 결국 막히고만 지리산 선수 체제!